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합산마력 이백구십구 마력에 합산 토크는 사십오 점 구 토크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하다는 부분도 있고, 일 회 충전거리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합니다. 물론 지금처럼 좀 날씨가 춥고 많이 기온이 떨어질 때는 조금 줄어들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좀 더 자세하게 차량을 살펴보기 전에 어, 오삼공이 차량을 이월 달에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월 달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여러 가지 또 프로모션이나 혜택들도 있는데요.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bmw 파이낸셜을 사용해서, 금융을 사용해서 구매하셨을 때 굉장히 좀 베네핏이 좋습니다. 다른 모델 대비해서 금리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고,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는 삼천만 원 초반 정도 선입금을 하시게 되면 나머지 금액은 무이자로 <laughs> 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할부 같은 경우에는 일부 금액이 할인 금액에서 빠져야 된다는 부분도 있지만 상담을 통해서 안내 드릴 수 있어요. 그 금액이 빠지는 것 이상으로 삼 년 동안 어떻게 고객님께서 이익이 되실 수 있는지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릴 거고요. 구매하시게 되면 또 이십오만 원의 충전카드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.